너무 비싸 지금. 안 죽네. 잘하고 있어. 분배한 배고픔 개수 4, 새로 추가된 배고픔 개수 4. 이게 농부 살려두면은 계속 좋아. 농부만 살려두면은 쉽네. 배고픔, 농부 안돼요. 음식, 농부. 아, 농부 안돼요. 아직 간절하지 않아요. 중년 농부 안돼요. 돈 하나 드릴게요. 예, 얼마든지 준다면서 지금 1원 주면서 뭘 얼마든지 줘? 오랫동안 굶주렸어요. 아, 농부님들이 만들어 오신 건데 이씨. 가져가라. 너도 하나 가져가. 하루에 4개까지는 써도 돼. 농부가 살아있으니까. 가져가고 4개 다 썼는데 지금? 아, 안돼요. 농부님들이 지금 4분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병으로 죽었다고? 병으로 누가 죽은 거지? 농부? <gasps> 앞으로는 3개씩만 드리겠습니다. 농부 우선으로 드립니다. 병으로 죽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군인? 안 돼. 군인? 앞으로 남은 사람이 5명. 그 중에 농부가 몇 명일까? 2명. 상인. 안 돼! 와, 농부님! 아, 드리고, 농부님 병으로 아프시면 안 되고, 상인 안 되고. 아, 잠깐만. 얘 농부인가 상인인가? 아, 그래, 가져가. 아, 가져가세요. 농부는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씩 줄어든다고 치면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6명밖에 없네. 군인 안 돼요. 농부님 가져가세요. 하나만 더? 안 돼요. 안 돼요. 오랫동안 굶주렸어요. 하나 가져가시고, 둘 뿌렸고, 상인, 아, 셋? 상인 안 돼. 얘 누구야? 농부 넷. 괜찮아요. 농부님은 계셔도 됩니다. 농부님은 뭐 4개 줬으니까 이 정도 페이스면은 괜찮겠는데? 오늘 몇 명 줄 섰냐? 5명? 아, 얼마 줄 안 섰네. 배가 고파요. 상인 하나 가져가세요. 고맙습니다. 안 돼요. 농부 하나 가져가세요. 농부? 상인? 아, 너무 배가 고프네. 죽겠네 이러다. 너 군인이지? 아, 괜찮아. 4개까진 괜찮아. 4개까진 괜찮아. 자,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니, 이 정도면 버틸 수 있어, 페이스. 오늘 6명이나 했네? 배고픔 때문에? 안돼. 상인은 안돼. 네가 제일 지금 천민이야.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 니네는. 군인 안돼. 군인은 뭐 치안이라도 지키지. 농부. 아, 농부님 안돼요. 아무리 농부님이라도 안됩니다. 농부님 오케이, 하나 가져가지고. 군인? 아, 하나 가져가. 3개까진 돼, 하루에. 오케이. 농부가 일을 잘하네. 농부 하나 가져가시고. 얘가 상인? 아, 가방 메고 있으면 상인. 안돼. 총 메고 있으면 군인. 안돼. 상인, 군인, 상인, 군인이네. 그러면 안돼. 오케이. 이러면은 하나 아꼈나? 하나 아꼈네. 몇 명 줄 서냐? 6명? 많이 줄 서네 이제. 아직까지도 많이 줄 서네. 오케이. 하나 가져가고. 넌 아직 버틸만하고. 너도 하나 가져가고. 농부님은 혹시라도 모르면은 혹시라도 그 돌아가시면 안 되니까 상인 가져가고. 오늘 너무 많이 가져가는데? 아니, 오늘 너무 많이 가져가시겠는데? 아, 잠깐만. 나 하나 더 줬니 설마? 아, 나 이씨. 13개. 5명? 아, 괜찮네. 군인, 군인, 상인, 상인이네? 아, 군인, 농부, 군인, 상인, 상인이구나. 하나 주고. 농부 하나 주고. 둘 줬고. 아, 여기까지 너무 굶주리면 안 되는데? 아, 여기까지? 너는 괜찮지? 아, 넌 괜찮아. 넌 괜찮다. 아직까지. 어, 병으로 누가 죽었어? 누구야? 상인이야? 입이 하나 줄었네. 그래도 다행이다. 입 하나 줄었다. 5명. 배급식량 때문에 농부 하나 가져가세요. 2개 이상은 안됩니다. 농부 하나 가져가세요. 군인, 군인, 상인. 안 돼요. 너도 안 돼요. 넌 하나 가져가도 돼. 아니, 군인은 진짜 맨날 맨날 오네. 이러면은 한 9명 살려서 하겠다.
굶주렸어요. 하나 주고, 그 다음 농부님 하나 드리고, 군인 버틸만 하고. 괜찮아. 하나 이득 봤다. 병으로 누가 죽었어? 농부 아니지? 아, 상인 죽었네. 뭐 오늘부터는 그냥 다들 드셔도 되겠는데요? 아, 드세요. 드세요. 필요한 인력만 딱 남았네. 드세요. 많이 드세요. 딱 필요 인력만 남았네. 8명 남았네, 8명. 자, 이틀 정도 남았네요. 12개 남았는데. 3명밖에 줄을 안 섰어? 왜 이것밖에 줄을 안 섰대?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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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이렇게 남는데? 남아버렸는데요? 8분 다 오시지? 뭐야? 8명 살렸네? 2개 이상은 절대로 안됩니다. 그냥 뭐 그런 게임이네요. 아, 재밌는데 근데 게임? 이거 스팀으로 뭔가 좀 더 추가해서 나오면 재밌겠다. 페이퍼 플리즈처럼. 오케이, 오늘 인디게임 하나 해치웠고 하나 더 있습니다.